하면 되지 저렇게 장난을 친다니까. 좋아 좋아. 그래 아홉시님 좋아. 잘하고 있어. 아홉시님 믿어. 아홉시가 잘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존나 열심히 하네. 게임을 뭐라고 할까? 성실하게 한다고 해야 될까? 잘하시네, 잘하셔. 그래 아홉시님 믿어.
진화 완료.
잘하고 있어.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지금 아군이 막고 있어요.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먼저 맞으면 안 돼요.
나가시네?
지금 아군이 막고 있어요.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먼저 맞으면 안 돼요. 지금 아군이 막고 있어요.
대각선으로 가면은 폭드가 확률이 높다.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그런 얘기죠.
먼저 맞으면 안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폭드가 실패하면 바로 뮤탈로 조져버리는 거죠. 다이, 다이렉트하게. 이게 공격이 끝난 게 아니죠. 폭트가 실패하면 바로 뮤탈로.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뮤탈 이백. 스무스무하게.
지금 아군이 막고 있어요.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먼저 맞으면 안 돼요.
스무스무하게.
스무스무하게.
지금 아군이 막고 있어요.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먼저 맞으면 안 돼요.
뮤탈 이백 공격 감당이 됩니까?
지금 아군이 막고 있어요.
안 됩니까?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먼저 맞으면 안 돼요.
와, 남 탓하고 나가셨어. 화가 잔뜩 나셨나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